아까는 이거 다 만들어가지고 리뷰를 합니다. 이제 이거 스카이 해적 이렇게 카이 오토바이
이야 오토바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 기능은 뭐 별 된 거 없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나 뭐 피는 거밖에 없어요.
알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발바토스 얼굴! <laughs> 발바토스 얼굴!
아, 죄송합니다. 제 형이 지금 건담 만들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앞면에서는 이렇게,
발바토스 얼굴!
어디 아픈 사람 이거 깔고 이렇게.
어, 잠깐만. 앞에서는 이렇게, 옆에서는 이렇게, 뒤에서는 이렇게, 어, 또 반대쪽은 이렇게
나는
엄마 신문신처럼
볼 수 있습니다.
난 엉덩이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 이번에는 그 악, 악당을 만나보게 될 건데요. 이 총은 제가 한 번 더 만든 겁니다.
차가워가지고 이렇게 하고 발도 여기
어, 이거 저리 가라. 아유, 저리 가. 어, 못했어.
어, 이제 팔 만든다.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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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렇게 해가지고 뭐 별 기능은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밖에 없어요.
내가 가장 기대하는 팔입니다, 님들아.
그리고 이거 폭탄,
제가 가장 기대하는 팔이고요. 일단 팔은 발바토스가 지금 위험한 상태인데.
폭탄, 폭탄 두 개 이렇게 있고요.
뭐 끝나고
그다음 칼.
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제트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스카이 해적 칼 이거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진짜 여러 개, 두 개, 두 개 있어요. 음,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는, 이건 또
그럼 나 하나만 줘.
어?
뭡니까?
그럼 저 하나만 주세요.
뭘?
안 돼요.
안 와?
이것도 이렇게 무기가 있습니다. 얘는 별 기능은 한번 찾아보려는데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타가지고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폭탄을 집어넣고 다니는 겁니다.
안 와?
어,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카이 해적
어, 오차. 어, 잠깐만, 지금 엉뚱한 데 찍고 있어. 어떻게 된 거야?
이레
이렇게 넣, 넣어 다닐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악당 거 있고요. 이제 마지막 니아의 오토바이.
카이에서
이제 그거 물의 수호자, 아니, 물의
카이
아, 이거 왜 없냐?
수호자래.
부품이.
물, 물의 닌자.
수자가 아니라 닌자.
아, 조용히 해.
아니, 이거 부품이 왜 없지?
물의 닌자를 이렇게 차가 있습니다.
차가 아니야.
오토바이고요. 이렇게 기능은 이렇게 이걸 왔다 갔다 움직이습니다. 근데 닮은 점은 마리오 카트 뭐였지? 얘가 누, 루이지 차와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청소기 차요.
이거는 콜, 콜 검인가?
얼굴인가?
잘 모르게 모르겠는데 그 어쩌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이 이거 니아, 저는 니아 오토바이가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카이요.
그래서 이게 총 뭐지, 수완지구 롯데마트에서는 이게 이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제트님 이거 싸요? 싼 거 같아요? 안 싼 거 같아요?
저요?
저요?
제트님, 네.
저요? 싸요.
그쵸, 싼 거 같죠?
전 싸요, 싸
이게
제 얼굴 안 나오죠?
보여요. 아, 왜
제 얼굴 안 나오죠?
네, 안 나와요 지금.
때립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네, 앞에 계신 분들은 그냥, 앞에 계신 분은 그냥 저희.
이렇게 이상 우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